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3M 포스트잇 페이지 마커가 놀라운 가격으로 15,600원에서 37%나 할인되어 9,680원에 만나보세요. 중요한 부분 표시와 정리, 이젠 더욱 효율적으로 6개 세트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핸드폰 촬영 금지 봉인 라벨 스티커 노란색 35개입 2세트를 4% 할인된 5,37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비잔류 타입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올바른 투명 방수 라벨로 깔끔하고 완벽한 출력물을 완성하세요. 레이저용 원형 AL412CP 12칸 100매가 38,100원으로 제공됩니다. 튼튼한 방수 기능으로 오래도록 선명함을 유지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믿음직한 씰티커 무지 봉인테이프 세트로 소중한 물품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완벽한 보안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며 10,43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산뜻한 컬러로 분류를 돕는 쁘띠팬시 칼라분류용 라벨 원형 견출지 혼합 색상 3개 묶음을 4,480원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색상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출력 라벨지로 활용 가능합니다.